각도 두 군데만 알아두시면 평상시에 잘 써볼 수 있어요.
찍었어.
티비 보실 때 계속 내려가면 앉아가지고요. 이렇게 앉아도 되는데 이렇게 앉아서 이렇게 되거든요. 검지손가락 제일 무릎 이걸 꼭 주물러요. 이렇게. 이러면 소화가 잘 돼요. 또 여기 보시면 요 비장, 위장, 신장 기능을 회복시킨다 그랬어요. 제일 좋은 자리입니다. 잘 안 가르쳐드리는데 오늘 특별히 가르쳐드려요. 여기
백호 아래 세 마디, 세 마디.
약초를 뭐 다 아시니까 됐고, 여기 한 가지가 여러분들이 여러분들이 병원에 가시면 병원에 가시면 의사 선생님들이 입을 아 해보라 그러죠. 아 해보라 할 때 뭘 보냐면 혀를 보는 겁니다. 혀. 혀, 혀. 혀의 색깔. 혀의 색깔을 봐가지고 어느 거에 해당되는 것에서 아, 이분은 지금 어디가 좀 이상이 있는 사람이다 하는 걸 알아주는 겁니다. 지금 누가 어느 분이 앞에서 지금 한번 찍으셨네. 내 거를 찍어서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서. 지금 인사까지 하셨네 벌써.
네. 상태야 나는.
이게 거의 다가 정상 색깔입니다. 아주 특별하지 않는 백태 하얗게 찐다 그러죠?
어떻게 찍어요?
이게 정상입니다.
어떻게 찍어요?
사진 찍기, 여기 사진 찍기.
여기 찍기 여기.
사진 찍기 내가 늦어줄게.
올려봐. 네.
혀를 확 내밀어 주세요.
사진을 찍습니다. 혀를 내밀어 주세요. 하나, 둘.
응, 나왔다.
백태, 백태.
저 어때요?
여기서 인사가 되니까 나왔어.
병자예요? 병자. 병자리야, 병자.
왜?
예? 아, 내가 하는 소리야, 그냥.
반사가 돼가지고 선명하지 않아요. 거의 다 정상 상태.
정상.
정상 상태. 그래서 병원에 가시면 의사진들이 에, 내보라 그러지.
왜, 왜, 왜 인사 안 나와?
혈 상태를 보고 아, 이 사람 보이지 어디가 지금 이상이 있다.
인사 왜 안 나와? 나왔네. 어.
<laughs> 이렇게 찍어서 볼 수 있는 거예요.
나왔다. 나도 하나 찍어야지. 야, 나도, 나도 하나 찍어.
앞에 좀 나와주세요. 앞에 좀 나와주세요. 좀 사진을 찍어요.
이거 한 장 가져가시면.
아, 빼가면 돼요?
아, 왜 안 찍어요?
여기 눌러야지 찍지 그냥 갖다만 해만 내면.
좀 더 내려주세요.
자,
찍었어?
아니요, 더, 더 들어가야 된대요.
아니. 혀를 내밀면
사진을 찍습니다.
더 안으로 들어가세요. 더 안으로, 더 안으로.
하나, 둘.
됐다. 아, 자동으로 찍히네.
네, 저도 사진 찍게 돼 있어요.
<laughs> 아이씨, 왜 시켜해? 왜 이렇게 심해, 이거?
백태네, 백태네, 백태.
나, 어떡하지?
갈라지면 안 좋은 거예요.
너무 많이 들어갔나 봐.
아니야, 아니, 그냥
예? 아, 이제 인사 나오네.
했을 거예요.
네, 눌렀어요.
아, 뭐 먹어야 되나? 큰일 났네.
그러니까 뭐
아니, 저 못 뽑아요.
나온다, 나온다. 뭐요?
아니, 봐봐, 나 봐봐. 큰일 났다. 나 병 났.
여성님을 한번 찍어봐. 빨리 이거 내밀고 한번 찍어. 여성님을 한번 찍어야 돼.
어, 찍어야 돼?
어,
내가 찍을게, 내가 찍을게.
깊이 넣어, 깊이 넣으면 돼, 깊이.
아니, 더 내려. 혀 내밀어야지, 혀.
처음으로 가서.
혀, 혀.
일 번 경결 자리에.
아니, 아니, 다시.
아니, 아니,
아니, 안 찍혔어, 안 찍혔어, 안 찍혔어.
혀를 내밀어 주세요.
아니, 아직.
하나, 둘.
어, 찍혔어, 나왔어.
아니, 찍어봐도 아무것도 없어.
그래서 내가
나도 찍어야 돼, 나도 찍어야 돼.